안녕하세요. 얼리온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코인으로 인생 역전하려면 알트코인 한 개면 충분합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오늘 영상을 찍는 목적은요, 지금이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비트코인 네 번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데요. 이 반감기가 중요한 이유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반감기를 전후로 해서 비트코인 가격이 폭등을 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지난 세 번째 반감기의 경우에도 반감기 전에 코로나라는 이벤트로 인해서 단 며칠 만에 50% 이상이 급락하는 사건이 발생하기도 했지만 이 반감기를 전후로 해서 비트코인 가격이 많이 올랐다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누군가는 이번 불장이 흙수저들이 인생 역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도 하는데요. 그동안 단기간에 인생 역전의 수익률이 가능했던 이유는 코인 시장이 초기 시장이기 때문에 보여주는 미친 변동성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많은 분들이 비트코인 가격 상승의 큰 호재로 기대하고 계시는 비트코인 ETF 승인의 경우 비트코인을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안정감 있게 투자를 할 수 있게는 만들겠지만 예전과 같은 미친 변동성은 많이 줄어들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부동산, 주식 상승장에서 큰 소외감과 서러움을 느끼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비트코인 네 번째 반감기가 선물해주는 불장 타이밍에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최근에는 숏폼에 집중하느라고 긴 영상들을 자주 찍지 못했는데요. 최근에 올려드렸던 긴 영상이 약 4개월 전 올린 영상입니다. 이 영상에서 제가 지난 2019년 비트코인 시장의 냄새가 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이때 이후로 비트코인 가격은 1,000만 원 이상 상승했고요. 알트코인은 적게는 2배 그리고 많게는 10배 이상 오르는 코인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난 2021년 1월, 2월쯤에도 불장이 오기 직전에 코인 이야기도 올려드렸었는데요. 이때 시작하신 분들은 정말 몇 달 만에 큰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물론 잘 빠져나오셨어야 하겠지만요. 그리고 제가 이때 아파트 투자에 대한 이야기도 언급을 드렸었는데 아무리 좋은 투자 상품이라도 많은 사람들이 환호할 때는 비싸게 살 수밖에 없고 그래서 결국 마음고생을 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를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지난 2021년 영끌을 해서 아파트 투자를 하신 분들이 현재 정말 심한 마음고생을 하고 계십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해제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요. 자신이 잘 모르는 것을 하실 때는 이미 그 시장을 경험한 사람들의 얘기를 귀 기울여 보시라는 겁니다. 그것도 그냥 한번 해본 사람 말고 그 시장에 산전수전 다 겪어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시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굳이 모든 시행착오를 다 겪지 않고도 최소한의 시행착오만 겪으면서 지름길로 갈 수 있는 팁들을 얻으실 수도 있다는 겁니다. 아마 오늘 이야기도 그럴지 모르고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보시면서 자신만의 인사이트를 얻어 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이야기 드릴 주제와 관련해서 알트코인이 뭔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알트코인은 비트코인을 제외한 모든 코인을 알트코인이라고 합니다. 알트코인의 경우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업비트에 있는 알트코인들이 전부가 아닙니다. 코인마켓캡이라는 사이트로 들어가 보시면 현재 국내외 거래소에서 거래되고 있는 모든 코인들이 다 list up이 되어 있는데요. 현재 8,000개가 넘는 알트코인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때 오직 비트코인만 투자하는 사람들을 비트맥시라고 하는데요. 이 비트맥시라는 분들은 알트코인에 투자하는 사람들을 굉장히 천하게 봅니다. 뭐 심지어는 이제 쓰레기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엄청난 비트맥시로 알려져 있는 미국 상장 기업 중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보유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CEO 마이클 세일러는요, 코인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Second to none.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최고고 두 번째로 좋은 것은 없다는 겁니다. 그야말로 미친 확신이란 무엇인가를 제대로 보여주는 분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알트코인에 투자를 하는 것인가? 그 이유는 비트코인보다 더 위험하지만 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제가 아는 분 중에 어느 분은 지난 2021년 오르비체인에 투자를 하셨는데요. 지난 2021년 2월까지만 해도 100원을 넘지 못했던 오르비체인의 경우 단 몇 달 만에 4,000원을 훌쩍 넘어갑니다. 그래서 당시 8천만 원 정도를 투자했던 이분의 자산은 40억이 넘는 큰 돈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아는 어떤 분은 지난 2018년 에이다에 투자하신 분이 있는데요. 에이다의 경우 지난 2018년 약 1,000원 정도로 역사적 신고가를 찍었다가 하락장에서 100원 아래를 벗어나지 못하는 기간이 계속되었는데, 그러다가 지난 2021년 불장에서 3,000원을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1억 정도를 투자했던 이분의 자산은 30억이라는 큰 돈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보시는 것과 같이 알트코인으로 인생 역전하신 분들을 보면 알트코인 딱 하나를 가지고 이런 엄청난 결과를 얻으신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왜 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알트코인에 분산 투자를 하는가? 그것은 바로 하나의 알트코인에 올인할 만한 미친 확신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또 이런 질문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어떤 알트코인 사야 돼요? 네, 일명 찍어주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뿐만 아니라 투자를 하실 때 절대 하지 마셔야 할 것이 누가 사라고 해서 사는 거, 이거 정말 안 하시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이런 사람들이 사기의 타깃이 됩니다. 그리고 이 일이 잘못되었을 때 남 탓하는 못난 인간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어쩌라는 거냐고요? 공부하셔야 됩니다. 정말 치열하게요. 알트코인으로 인생 역전하신 분들의 공통점은요, 바로 치열하게 공부를 했다는 것입니다. 오르비체인에 투자하신 분 같은 경우에 전체 알트코인 중에 30개를 추렸대요. 그리고 30개 중에 또 이 하나에 코인을 결정하신 겁니다. 그리고 에이다 코인을 투자하신 분 같은 경우에는 에이다를 만든 찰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 SNS를 계속 follow up하면서 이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지, 무슨 행동을 하는지, 어디에 가는지 이런 거를 일거수일투족 다 수집하더라고요. 그리고 에이다 관련해서 해외에서 열리는 행사까지 참여하시면서 정말 적극적으로 정보를 모으시고 확신을 키워 나가셨더라고요. 그러면 또 여기서 누군가는 이야기할 겁니다. 불장이면 어차피 다 오르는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불장에는 정말 뭐 저런 코인이 다 올라? 이럴 정도로 모든 코인이 오르는 거 맞습니다. 그것은 마치 아파트 불장에서 뭐 저런 입지 아파트들이 오르지? 라는 아파트들이 오르는 것과 비슷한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부를 해야 하는 이유는요, 확신을 가지기 위해서입니다. 그냥 확신 말고요. 미친 확신. 그래야만 비중을 실을 수가 있습니다. 100만 원을 투자한 사람하고 1억을 투자한 사람하고 그 확신이 같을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비중을 어느 정도 실어야지만 드라마틱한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오르비체인이나 에이다를 투자하신 분들도 보면 1억 정도는 투자하셨기 때문에 몇십억 자산이 되신 거거든요. 그리고 어떤 특정 코인을 정해서 투자를 할 때 이 코인이 아주 순탄하게 올라가지만 않는단 말이에요. 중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런 과정들이 있을 텐데 누군가는 무서워서 손해를 보면서 팔 거고요. 누군가는 와, 이거 싸게 살 기회다라면서 정말 기쁘게 주워 담을 겁니다. 그것이 바로 이 미친 확신의 차이에서 비롯이 된다는 거고요. 이것은 바로 공부에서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그리고 참고로 알트코인으로 정말 정말 드라마틱한 수익률을 기대하고 싶다라는 분들은 업비트나 바이낸스와 같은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지 않은 코인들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즉 유니스왑과 같은 탈중앙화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코인들을 찾아보시는 것인데요. 탈중앙화 거래소에서 거래를 하시려면 메타마스크라는 지갑도 까셔야 하고 mainnet이라는 개념에 대해서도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아무래도 대형 거래소에서 사시는 것보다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탈중앙화 거래소에서 코인을 거래하는 거를 알려주는 것만으로도 몇백만 원의 수강료를 받고 가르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게 가능한 이유는 정보가 돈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알트코인 투자하실 때 꼭 유념해 두실 것. 여러분들이 어떤 알트코인에 투자하시던 그 전제는 비트코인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트코인에 투자하는 것은 선택의 문제입니다. 난 진짜 안전하게 가고 싶다 하면 비트맥시처럼 비트코인만 투자하시던지 아니면 비트코인의 비중을 50% 이상은 가지고 가시는 겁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더 높은 수익률에 베팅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비트코인의 비중을 줄이고 알트코인의 비중을 늘리시는 거죠. 그러나 결국 그런 경우에도 궁극적인 목표는 이 비트코인을 가지기 위함이라는 거 절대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비트코인 네 번째 반감기를 앞둔 이 중요한 시점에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로 인생 역전할 수 있는 투자의 기준을 세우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